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덟 번째 주 육 일째 시간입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일 번은 항상 마찬가지로 듣기 문제죠. 그래서 혼자 씨디로 풀어보시고요. 다음 두 번째 小笑话를 읽고 해석해보는 문제가 있는데요. 이거는 해석만 하면 되니까 저랑 같이 책으로 볼게요. 제목은 越来越多, 점점 더 많다입니다. 老同学，两年不见，你的头发怎么越来越多了? 어, 이복의 친구, 이 년을 못 봤는데 자네 이렇게 백발이 성성한가? 라고 하는데요. 越来越 하면 점점이죠. 흰머리가 점점 더 많아졌네 라고 물어보네요. 还不是烦恼越来越多的关系.还不是 하면 뭐뭐 아니겠는가 라는 뜻이죠. 그래서 걱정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때문이 아니겠는가 라고 하는데요. 你烦恼什么? 뭐가 그리 걱정되는가? 그랬더니 还不是白发越来越多. 또 越来越 썼는데요. 아이고, 그냥 백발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때문이 아니겠는가 라고 하는데요. 지금 논리가 없죠. 그리고 백발 때문에 걱정하고 걱정하는 것 때문에 백발이 늘어나고, 그래서 작은 유머 이야기였고요. 삼 번은 주어진 단어로 문장을 만들어서 대화를 한번 해보는 건데요. 이거는 같이 친구랑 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사 번은 괄호 안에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을 한번 채워보는 건데요. 저랑 같이 두 개만 풀어볼게요. 일 번 문제. 天气这么冷，山以后再去爬吧 라고 하는데요. 날씨가 이렇게 추워요. 산은 나중에 다시 가요. 라고 하네요. 그래서 주어진 단어로 再说로 한번 만들어 보면요. 再说快要下雨了. 저는 비가 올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다른 것도 얼마든지 넣을 수 있죠. 산에 갈 수 없는 이유 아무거나 괜찮아요. 다음 오 번 문제 보시면 这儿的东西只能看. 이곳의 물건은 볼 수만 있어요. 라고 하는데요. 주어진 단어 不许로 하고요. 看은 어, 이제 보는 거인데요. 어떤 장소에서 주어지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건드리지 말아요. 不许乱动. 만든, 만지는 것은 안 됩니다. 라고 만들어 봤어요. 다음 오 번 문제는 什么什么之一를 통해서 무엇 무엇 중에 하나라는 것으로 고쳐보는 건데요. 일 번 문제는 颐和园是中国有名的公园이라고 나와 있죠. 이것을 중국의 유명한 공원 之一로 만들어 보면 되겠죠. 나머지 문제도 똑같이 풀어보면 됩니다. 그리고 육 번에 일 번 문제 저랑 같이 풀어볼게요.
일 번 보시면 我昨天买的啤酒呢? 라고 물어봤어요. 내가 어제 산 맥주는? 이라고 물어보는데요. 被谁喝完了가 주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喝完이라는 말이 위에 반드시 와야 돼요. 喝完了 다 마셨어요. 그랬더니 누가 다 마셨는데? 라고 해요. 被郑老师喝完了. 정 선생님이 다 마셨어요. 정 선생님이 저예요. 저는 맥주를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이 번도 마찬가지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칠 번은 이번 주에 학습한 단어로 빈칸을 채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팔 번 문제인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팔 번에 이 번과 삼 번 두 개를 풀어볼게요. 이 번은 在据说建筑不许里拍照这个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拍照가 마지막이고요. 보시면 在하고 里가 한눈에 확 띄죠. 在하고 里는 어디 어디에서 라는 구를 만들겠죠. 그리고 不许가 나왔어요. 不许 하면 무엇 무엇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동사의 앞에 나오겠죠. 그래서 据说라는 거를 맨 앞으로 끄집어내서 据说在这个建筑里不许拍照라고 하는데요. 据说 하면 어디 어디에 근거해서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건축물 안에서는 사진을 찍으면 안 된다고 해요 라고 말하는 거고요. 다음 삼 번 보시면 借的照相机小林的朋友了借他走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이 문장을 만들어 보면 借하고 走가 있어요. 借走了겠죠. 그 다음에 叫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배웠던 피동문을 한번 써볼게요. 小林的照相机叫朋友借走了 라고 만들면 되겠죠. 소림이의 사진기는 친구가 빌려갔다 라고 만들어 보시면 되겠죠. 네, 어순 배열이 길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풀기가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다음 어, 문제는 여기서 끝났고요. 팔 주차까지 벌써 배웠어요. 그러니까 복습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努力学习，再见。